두 개 줘가지고 무기는 질러볼 수 있게 됐다. 26일날 복고 받을 수 있잖아요. 아, 이거야 무섭다. 1강 터질 때까지 지르라고요? 아, 맞지? 두 장이니까 맞지? 아, 이래서 2, 3, 2 두 단계 점프했는데 4강은 돼야 되는 거 아닌가? 아, 이거 왜 이렇게 떨리냐 이게? 햇보다 더 떨리지? 4 됐다! 내일 저 복고권 쓸 수 있어가지고 오늘 마지막 날이라 오늘 무기 질러야 돼요. 전 무기 7펑 했어요. 굿뜨시길. 아니 <laughs> 7펑까지도 못 간다고요. 저는 4펑 할 수도 있다고요. 지금 4강인데 그때 7강 뜬 게 대박이라니까. 어떻게 7강이 떴대? 아, 우리 길드에 어떤 분 투구 있죠. 전설 투구 10강 뜨신 분 있어요. <laughs> 그게 어떻게 뜨지? 제물을 해야 되나? 말아야 되나? 파이팅님은 제물하고 하셨나? 그냥 하셨나? 내 방송 보다가 내가 4강 뜨는 거 보고 눌렀다고 하셨는데 그때 어떻게 누르신 거지? 어떻게 해야 뜨는 거지? 8시 45분에 지르면 뜹니다. 45분까지만 방송 보시고 그 이후에 뭐 나가봐야 되세요? <laughs> 뭐 급한 일 있으신가? 뭐 있나? 오늘도 축구 있나? 뭐 있나? 그 왜 45분에 본인이 그때까지만 뭐 방송을 볼 수 있는 뭐 그런 이유라도 있나? 왜 갑자기 8시 45분에 지르면 뜬대? 어디서 나한테 약을 팔라고? 근데 나 전설 장비 갖고 있는 것들이 4강까지는 어찌저찌 뜨긴 하던데 4강 전에도 많이 터지기도 했고, 근데 4강에서 내가 질러본 것들이 있거든요? 안 뜨던데요? 하나. 어씨. <laughs> 이게 쪄버리면 어떡하자는 거겨. 아, 그래서 제물 같은 거는 원래 하면 안 되는 것 같은데. 아, 제물 아니었어. 아, 괜히 눌러가지고. 다른 데는 떠라고 눌러도 안 뜨던 게 뜨냐. 아, 이거 점검 때까지 이상한 거 끼고 있어야 되는데 이거 터지면. 에라이? 눌러 씨부레 맞지? 내일 복구 받으면 되지. 아, 근데 4에서 뜬 게. 아, 5강 떴는데? 아, 진짜 축 발랐는데 왜 점프를 하네. 그래도 5강이나 떴다. 헐, 내 인생에서 지금 전설템 중에 4강 이상 뜨는 게 없었는데 유일하게 그나마 반짝반짝 하는구만. 아니, 맥스님! 아니, 우리 편 맞아요? 계속 가야지. 터질 때까지, 맞지? 아, 누구는 4에서 3점프해서 7 떴다고 시청자분 중에. 누구는 연속으로 하면 터진다고, 누구는 따닥 누르면 8 간다 하고. 몽빵꾸한테 자랑해야 되는데. 이게 몇 프로지? 5에서? 아, 이건 좀 자신이 없다. 어우, 안 볼래. 6 됐다! 6 됐다! 6 됐다! 아, 일단 잠깐만요. 몽빵꾸 바쁜가? 아니, 어디 갔어? 몽빵꾸!
끊어라. 자랑해야 되는데. 아, 어떡하지? 일단 이거 그럼 캡처해가지고 카톡으로 보내놔야겠다. 아, 왜 안 받지? 아까 내가 방송 키기 전에 오늘 나 무기 지른다고 얘기하니까 구경한다느니 뭐 어쩐다느니 하면서 막 카톡으로 막 머시기 저시기 했었는데. 그래서 캡처라고요? <laughs> 이 이상은 나 솔직히 모르겠어요. 아, 여기서 이제 확률이 얼마지? 아, 나 왜 익명이야! 아, 나 왜 익명이야! 아, 이럴 때 맨날 익명이야. 전에 반지 14강 떴을 때도 익명이었는데. 아니, 익명 말고 이런 건 자랑해도 되는데 다른 데는 안 하다가 어제 하루 종일 농사여가지고 바로 때문에 <laughs> 팔아서 자네가 막 못 사죠. 아, 어떡해 이제. 아, 나 겁나. 이거 왜 하나씩 하나씩 올라가. 나 축 바르고 있는 거 맞잖아. 나 해서 6까지. 와, 처음에 1, 그 다음에 3, 그 다음에 4, 그 다음에 5, 그 다음에 6 이렇게 떴지? 맞죠, 맞죠. 비기속이죠. 몽빵꾸 도대체 어디 있는 거야. 익명 풀면은 갑자기 또 안 뜨는 거 아니야?
오케이.
이거 근데 7강 돼야 되나요? 룬 3개 끼우려면? 아, 이게 아닌데. 몽빵꾸 어디 갔노? 자랑해야 되는데. 나도 자랑 좀 해야 되는데. 아, 눌렀어! 아유, 제발 나도 기적이 일어나게 해주세요. 제발. 아, 터졌다. 6강이 끝이네. 아, 실패했다. 무기 없다. 어떡해. 잠깐만요. 아, 6강까지는 갔는데. 아, 기적 일어나진 않네. 아니, 저기 축으로 딱 연타로 따닥따닥 이렇게 따닥따닥 2강 3강 이렇게 점프해줬으면은 딱 끝날 일인데. 꺼라 꺼라. 그래도 뭐 선방했지. 내가 먹고 받으면 그래도 6강 무기니까 전설.